요즘 집값 하락 끝났다고들 하던데 진짜 바닥일까요? 2025년 현재 부산 부동산 시장은 양극화 속 바닥 다지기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보합세를 보이고 있지만 2026년부터 시작될 입주 물량 급감과 금리 안정 기대감이 맞물리며 실수요자들의 움직임이 다시 빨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매수 부담이 적고 환금성이 뛰어난 20평대 신축 대단지들 중 실거래 반등과 회복 흐름이 포착된 단지 7곳을 엄선해 정리했습니다. 내 집 마련 타이밍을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20평대 대단지 아파트 7위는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레이카운티입니다. 2023년에 준공된 이 단지는 무려 4,470세대, 34개 동 최고 35층 규모의 초대형 신축 브랜드 단지로 연제구의 랜드마크 아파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3호선 종합운동장역과 동해 남부선 거제 혜마지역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를 자랑하며 도시고속도로 진입도 쉬워 차량 이동 역시 편리합니다. 주변으로 창신초, 거제초, 남여중 등 기본적인 학군 인프라도 갖춰져 있어 자녀를 둔 실거주 수요층에게도 높은 선호를 받고 있습니다. 단지 가까이에 대형마트, 병원, 학원가 등이 밀집해 있어 교통, 교육, 생활이 삼박자를 이루는 도심형 실거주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4평 기준으로 2025년 최고가 8억 3천만 원에 거래된 기록이 있으며 12월에는 8억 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매물은 6억 5천만 원부터 9억 원까지 다양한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는 4억 2천만 원부터 시작되며 최근 실거래 기준 전세가율은 약 52.2%입니다. 이 단지의 평단가는 2,930만 원으로 거제동 평균 1,003만 원보다 2배 이상 높습니다. 신축 프리미엄과 입지 경쟁력을 바탕으로 실수요 유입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으며 초대형 단지의 안정성과 상품성까지 갖춰져 있어 중장기적인 가치 방어력도 기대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20평대 대단지 아파트 6위는 부산진구 연지동에 위치한 래미안 어반파크입니다. 2022년에 입주한 이 단지는 총 2616세대, 24개 동, 최고 33층 규모의 대단지로 부산진구를 대표하는 신축 브랜드 아파트 중 하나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대중교통 접근성이 우수하며 차량으로는 범천이나 서면 생활권으로의 이동이 수월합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마트, 부산시민공원 등이 가까워 도심 내에서도 쾌적한 녹지와 생활 인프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연지초등학교가 도보권에 위치해 있어 초등통학 여건이 좋으며 중고등학교는 다소 거리가 있지만 사직 학원가와의 접근성이 좋아 전반적인 교육 환경도 무난한 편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4평 기준으로 2025년 중반 최고가가 5억 9,900만 원이었고 2025년 12월에는 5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매물가는 5억 6천만 원부터 7억 원까지 확인되고 있으며 현재 전세 물건은 별도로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입주 이후 약 2년간 가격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실거주 기반의 단지로 정착하면서 서서히 매도 호가도 견고하게 형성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생활 편의성과 도심 접근성, 브랜드 상품성을 두루 갖춘 안정적인 실거주 단지로 평가됩니다. 20평대 대단지 아파트 5위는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입니다. 2022년 입주한 대규모 신축 브랜드 단지로 총 3,853세대 32개 동, 최고 35층 규모를 자랑합니다. 온천천 생활권에 위치하면서도 온샘초, 유락중, 내성중 등 우수 학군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학부모 실거주 수요가 특히 강한 단지입니다. 또한 부산 1, 4호선 미남역이 도보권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 입지이며 중앙대로 및 금정산 터널을 통한 차량 이동도 편리해 교통 접근성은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롯데마트, 대형병원, 각종 상업시설이 풍부해 동래구 중심 생활권을 형성하고 있죠. 가격 흐름을 보면 25평 기준으로 2021년 최고가 8억 3천만 원을 기록한 뒤 2025년 12월에는 7억 원에 실거래되며 하락액은 1억 3천만 원, 하락률은 약 15.6%입니다. 현재 매물은 6억 4천만 원부터 8억 5천만 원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4억 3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으며 최근 실거래가 기준 전세가율은 약 61.4% 수준입니다. 이는 신축 아파트로서도 비교적 높은 전세가율로 전세 수요 기반이 탄탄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입주 3년 차에 접어든 이 단지는 동래구 대표 실거주 단지로 최근 시장 조정기에도 불구하고 가격 하방이 단단하고 중장기 회복 여력도 유효한 단지입니다. 20평대 대단지 아파트 4위는 부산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라센트입니다. 이 단지는 2023년에 입주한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총 2195세대, 21개 동, 최고 34층 규모입니다. 무엇보다 부암 생활권 중심에 자리 잡고 있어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마트, 단감시장 등 다양한 생활 편의 시설을 도보권에서 누릴 수 있는 입지가 장점입니다.
또한 동원초와 동평초는 단지별로 15분 내외의 도보권에 있고 중고등학교 역시 주변에 고르게 분포해 있어 교육 여건도 나쁘지 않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배산터널과 수정터널을 통해 서면, 동래, 해운대 등 부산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수월하며 단지 앞 버스 정류장에서 다양한 노선을 이용할 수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도 무난한 수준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6평 기준으로 2021년 최고가가 5억 2,520만 원이었고 2025년 12월에는 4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며 8,020만 원 하락, 하락률은 15.3%로 조정된 모습입니다. 현재 매물은 4억 1천만 원부터 5억 5천만 원까지 다양하게 올라와 있으며 전세는 2억 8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가율은 약 63%로 신축 단지로서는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이는 실거주 수요와 함께 갭투자 접근성도 어느 정도 살아있는 상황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입주 초기에는 분양가 수준에서 거래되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지만 신축 프리미엄과 대단지 브랜드 인지도를 바탕으로 최근엔 매매가 회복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역세권은 아니지만 향후 교통망 추가 개선과 함께 도심 접근성, 생활인프라, 교육 여건이 조화를 이루는 실속형 실거주 수요에 적합한 입지입니다. 20평대 대단지 아파트 3위는 동구 범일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 제니스 하버시티입니다. 2023년에 입주한 이 단지는 총 2040세대, 7개 동, 최고 49층 규모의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로 동구를 대표하는 신축 랜드마크 단지입니다. 부산 1호선 좌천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로 부산역과 서면 등 부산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우수하며 북항 재개발과 범일 좌천 일대 정비사업이 진행 중이라 향후 가치 상승 여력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인근에는 현대백화점, 전통시장, 대형마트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고르게 분포해 도심 중심 생활의 편리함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6평 기준으로 2021년 최고가가 5억 7,980만 원이었고 2025년 11월에는 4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매물가는 5억 2천만 원부터 6억 원까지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물건은 현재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입주 초기에는 실입주 수요와 함께 가격이 일시적으로 하락하기도 했지만 현재는 일정 수준의 안정세를 되찾고 있으며 앞으로 개발 호재들이 하나씩 반영된다면 중장기적으로는 시세 회복 여지도 남아있는 구간입니다. 20평대 대단지 아파트 2위는 부산진구 전포동에 위치한 서면 아이파크 1단지입니다.
2020년에 입주한 이 단지는 총 1971세대, 25개 동, 최고 30층 규모의 대단지로 서면 생활권 중심에 자리 잡은 신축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부산 2호선 전포역이 도보권 입지에 위치해 뛰어난 교통 접근성을 자랑하며 도보로 서면 상권을 이용할 수 있어 직주근접성이 매우 우수한 입지로 평가됩니다. 성북초등학교가 도보권 내에 위치해 있어 자녀 통학 여건도 양호하며 중고등학교 역시 인근에 밀집해 있어 교육 접근성도 높은 편입니다. 풍부한 상업시설과 생활 인프라를 기반으로 도심 생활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는 실거주형 도심 단지로 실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5평 기준으로 2021년 최고가가 6억 5천만 원이었고 2025년 12월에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며 약 1억 원 하락, 15.5% 조정된 모습입니다. 현재 매물가는 5억 4천만 원부터 5억 8천만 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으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 물건은 현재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입주 5년차 신축 단지로 관리 상태가 우수하고 완성도 높은 도심 인프라와 함께 안정적인 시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려 30%나 하락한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는 어디일까요? 2022년에 입주한 이 단지는 총 1725세대, 11개 동, 최고 35층 규모의 신축 브랜드 대단지입니다. 운산초등학교가 인근에 있어 초등통학이 용이하고 용호시장과 성모병원 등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워 도보생활권이 잘 갖춰진 단지입니다. 용호로를 통한 차량 이동이 편리하고 향후 북항 재개발 및 해안도로 확장에 따라 교통 여건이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25평 기준으로 2021년 최고 5억 3,100만 원이었고 2025년 12월에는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며 약 1억 6,100만 원 하락, 무려 30.3% 조정된 모습입니다. 20평대 대단지 아파트 1위는 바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데시앙 해링턴 플레이스 파크시티입니다. 현재 매물가는 3억 5,500만 원부터 5억 원까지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는 2억 8천만 원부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 기준 전세가율은 약 75.7%로 갭투자 진입 문턱이 크게 낮아진 상태입니다. 생활과 교육, 교통 인프라가 조화를 이루는 입지에 실거주 기반 수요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어 향후 점진적인 회복 가능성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거래 반등 흐름이 감지된 20평대 신축 대단지 7곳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조정기를 지나며 확실해진 건 입지와 상품성, 환금성을 모두 갖춘 단지는 하락폭이 제한적이고 회복도 빠르다는 사실입니다. 2026년 부산 부동산 시장을 이끌 핵심 변수는 세 가지입니다. 금리 안정, 공급 감소, 그리고 계속해서 오르는 공사비 때문에 신규 분양가가 높게 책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해 보이는 기존 준신축 대단지의 매력을 부각시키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 조정기를 버틴 신축 대단지부터 서서히 회복의 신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입지가 검증된 곳일수록 가격 하방은 점점 단단해질 것입니다. 2025년이 견디는 해였다면 2026년은 느린 회복이 시작되는 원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